특허 검색부터 분석까지 윈텔립스와 윕스온 활용 방법. 검색식 작성하기. 특허 검색을 위해 검색식을 작성하는 방법. 윈텔립스와 윕스온에서는 전세계 문헌을 다양한 방법으로 검색할 수 있는데요. 다만 특허 문헌은 국가별로 작성된 언어가 다른 만큼 검색 방법과 검색 국가에 따라 검색할 수 있는 언어가 달라집니다. 기본적으로 여섯 개 주요 국가는 한글로 검색 가능하며 모든 국가는 영어로 검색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국가에 따라서 어떤 언어로 검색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검색, 심판 검색. 기본 검색과 심판 검색에서는 국가 탭을 선택하여 검색을 시작합니다. 이때 국가별로 검색 가능한 언어가 다른데요. 주요 국가는 한국어와 영어로 모두 검색 가능하며 일본은 일본어로, 중국과 대만은 중국어로도 검색 가능하죠. 피씨티 문헌도 모든 문헌을 한국어와 영어로 검색 가능하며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공개된 문헌은 해당 언어로 검색할 수 있어요. 다만 발명의 설명은 한국어나 일본어로 공개된 문헌에 한하여 한국어로 검색 가능합니다. 스텝 검색, 통합 검색. 스텝 검색과 통합 검색은 여러 국가의 문헌을 한 번에 검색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한국어나 영어로 검색할 수 있으며 추가로 한국어와 영어를 혼용 가능합니다. 그 밖에 일본어나 중국어로도 검색 가능합니다. 언어를 선택하면 검색 가능한 국가와 조건을 확인할 수 있으니 필요에 따라 적절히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에이아이 검색. 에이아이 검색은 모든 국가의 문헌을 한국어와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입력한 언어를 자동으로 번역하여 반영하오니 원하는 언어로 편리하게 입력하세요. 윈텔립스에서는 단독으로 제공하는 전문가 검색 기능이 있는데요. 미국 소송 검색과 에프티오 generic, 화학식 검색에서는 영어로 검색 가능합니다. 미국, 중국, 유럽 문헌을 한국어로 검색하실 때 유의할 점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한국어와 영어로 검색할 수 있으나 발명의 설명 내용은 한국어로 검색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예를 들어 중국 특허를 대상으로 상세 설명이 포함된 전체 문서 범위로 검색할 때는 영어나 중국어 검색을 추천합니다. 또한 일본어와 중국어로 검색할 때 일부 필드에서는 연산자 관련 유의사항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특허 검색을 위해 국가별 검색 언어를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윈텔립스와 윕스온 활용 가이드는 계속됩니다. 윕스.